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들을 호위하시리이다. 거룩하신 주님, 저희들의 영혼과 삶의 은총 가운데 내리시며 주님이 지키시고 함께하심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의 삶도 주님이 도우시는 복되고 거룩한 삶 되게 하옵소서. 말씀 가운데 함께하시고 연약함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사 장 삼 절 찬송하겠습니다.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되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시편 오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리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니이다. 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예, 오늘 <clears throat> 시편 오 편의 말씀 마지막으로 살펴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정을 살피시고 기도를 들으시는데, 어, 첫 번째는 하나님께 어, 호소하는 사람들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어, 하나님의 판단 기준이 있는데 그것에 합해야 되고요. 그리고 어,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방법, 하나님께서 주시는 유익에 대해서 오늘 어, 살펴봅니다. 어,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면 아무 고난도 겪지 않게 해주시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마치 재벌 이 세처럼 기업체도 물려받고 돈도 팍팍 쓰면서 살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허영과 욕심에 빠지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믿음의 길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소중한지 깨닫게 하십니다. 팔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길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원수들이 이 뜻을 좀 살펴보면, 원수들이 나를 지독하게 못살게 굴지 않았을 때에는 나도 의의 길을 잘 알지 못해서 멸망길로 가고 있었던 거예요. 어, 양들이 엉뚱한 곳으로 가면 양을 치는 목동의 개들이 있어요. 목양견이라고 하는데 양, 쫓아가면서 양이 안전한 곳으로 몰아갑니다. 양들의 입장에서는 그 개들이 미워요. 막 짖고 막 괴롭혀요. 그런데 자기를 바른 길로 인도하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을 좋아하고 세상 사람들과 가, 비슷한 가치관을 살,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환난을 만나, 어려움 만난 비, 비로소 믿음의 길이 무엇인지 깨닫게 돼요. 어려움을 통해서 기도하게 되고 쓸데없는 욕심을 부리지 않게 됩니다. 욕심과 허영을 버리고 실제적인 신앙을 소유하게 돼요. 그래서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전에는 주의 길이 삐뚤빼뚤하고 모호하게 느껴졌는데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하나님의 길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구 절 한번 보시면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은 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니이다. 자기 욕심대로 달려가는 사람은 절대로 정직하지 않아요. 정직하면 욕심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인생은 거짓으로 세워진 집과 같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 그들의 마음속에는 탐욕이 가득 차 있는데 사실 이건 만족이 없어요. 하나라도 더 가지려고 하고요. 조금이라도 더 높아지려고 하고 제멋대로 하고 싶어 합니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습니다. 무덤이 열리면 시체가 드러나고 썩은 냄새가 나, 납니다. 한 번씩 이런 사람들의 비리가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제 전에는 세상이 그랬는데 요즘은 교회 안에도 이런 악취가 풍겨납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를 비판합니다. 공룡처럼 거대한 교회, 썩은 냄새가 난다. 그런 교회, 교회의 시대는 지나간 거 아니냐. 하나님께서는 결국 야망과 욕심을 쫓는 자들을 망하게 하십니다. 십 절에 하나님이여 그들이, 그들의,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은 배역함이니다. 야망으로 성공한 사람들, 공룡처럼 자기 세력을 크게 키워놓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결국 통제되지 않습니다. 믿던 사람들에게 배신당합니다. 비리가 적나라하게 드러나며 몰락합니다. 자기 꾀에 빠지고 맙니다. 이게 하나님의 법이에요. 말씀을 따르지 않는 어, 성공은 나중에 다 망하게 되는 것이죠. 이 세상에는 실제로 내 것이 없어요. 언젠가 다 두고 갑니다. 그런데 욕심 가운데 살고요. 더 채우려고 해요. 어, 이런 사람들은 말로가 좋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인생에 에, 썩어질 것 가운데서 썩지 않게 하시고 헛되지 않도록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마지막을 아름답게 남겨놓으시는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으실 때 악한 자들과 똑같이 들으시지 않는 거죠. 십일 절과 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는데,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이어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그들을 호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는 거죠. 소설책을 보면 착한 사람들도 나오고 악한 사람들도 나오고, 드라마를 보면 악한 사람들이 반드시 등장하고 그것에 대항하는 사람들이 나와요. 악한 사람들이 갈등을 일으켜 소란을 피우, 피우게 될 때 결국 어, 주인공에 나타나서 정의를 실현하고 뭐 이렇게 노력하고 선한 일을 할 때 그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악한 자들이 아무리 소란을 피워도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를 음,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방패로 또 호위하시고 지키시는 그런 방법을 세우신 것을 우리는 어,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은, 성공하는 방법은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세워지는 방법밖에 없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그렇게 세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 돌리면서는 복된 삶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방패로 지키심을 기억하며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옵소서 그렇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방패로 함같이 저희들을 지키시는 하나님, 아침과 새벽에 들으시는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해 주셔서 오늘의 삶 가운데도 이렇게 복되고 거룩한 삶, 거룩한 심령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도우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과 은혜 아래, 하나님의 영광 아래, 하나님의 역사 아래서는 복되고 거룩한 삶 다 되도록 주님 지켜주옵소서. 함께 하시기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교회를 위해서 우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암이 있고 또 이렇게 아프신 분들도 있고요. 또 요양원에 들어가신 어르신도 있고, 어, 병중에 있는 연약한 성도들도 있고, 젊은 친구들이 정말 저 학교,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직장과 그 일선의 일, 그 생활의 삶 가운데 지치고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또 앞길을 준비하면서 애쓰는 그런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